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전도서 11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이 전도서의 지혜는 몇 가지 설명할 수 있는 당시의 관습으로 보면 첫 번째는 무역 또는 상업에 관해서 이 이윤이 돌아올 때까지 물품을 계속 이렇게 실어라 하는 의미로 이해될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는 농사에 관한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 물에 씨를 뿌려서 자연스럽게 어디선가 열매 맺게 하는 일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또 세 번째는 역시 말 그대로 베풀고 나누는 삶에 관한 것이다. 이 모든 것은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축복을 나누는 삶을 살아라라는 거죠. 우리 인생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신앙인다운 삶이라는 것은 나누는 삶이다. 축복을 전하는 삶이다 라는 것이고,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축복을 나누는 삶에서 타산적이지 말라. 떡을 물 위에 던진다는 것은 손해볼 것을 자연스럽게 기대하는 것이죠. 너무 계산적이고 타산적이면 물 위에 떡을 던질 수가 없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give and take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나 신앙적 관점으로 보면 give and give입니다. 나누고 베푸는 삶. 우리가 타산적이면 절대로 물 위에 떡을 던질 수 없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이 축복을 나누는 삶에서 넉넉하게 행하라 라는 뜻입니다. 2절에 보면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주라. 넉넉하게 나누어 주는 것을 말합니다. 고대 사회의 중동 지방에 많이 퍼져 있었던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어느 왕자가 이 강을 지나다가 떨어져서 실종이 됩니다. 그래서 이 왕자를 찾기 위해서 많이 애썼지만 찾지 못합니다. 근데 여러 날 지내서 이 왕자가 어느 돌 있는 작은 섬 같은 곳에 살아있는 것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너무 기뻐하면서 어떻게 여기서 살아남을 수가 있었는가.
왕자가 하는 말이 매일 이렇게 빵이 담긴 주머니가 강에서 떠내려왔다. 내가 그걸 늘 먹으면서 살아났는데 거기에는 모하메드 핫산이라고 하는 이름이 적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다 수배해서 찾아보았습니다. 어느 한 농부였는데 매일 그렇게 빵주머니를 강에 던졌다는 것이죠. 왜 그렇게 하였느냐? 이 농부가 하는 말이 물 위에 빵을 던지라는 말을 늘 들었는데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그 당시 중동 지방에 이런 이야기가 퍼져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은 축복입니다. 베풀고 나누는 삶에 하나님께서 친히 축복으로 갚아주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축복의 인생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축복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